자, 이번엔 간쓸개 삼십 쪽 어느, 어, 그렇지. 삼십 쪽 해볼게. 하, 그 다음에 이제 전 앞에 영상에 뭐가 올라갔냐면, 어, 비문학이 하나 올라갔어요. 보신 적 있죠? 그죠? 그게 뭐 올라갔냐면, 아, 뭐지, 뭐 올라갔지? 오염물질 배출, 이거에 관계된 거야. 오염물질 배출은요, 반드시 올해 시험에 나옵니다. 육, 구 수능 중 셋 중에 하나는 반드시 나옵니다. 그죠? 안 나오지 않아요. 나와요. 다음, 작년 수능도 내가 다 맞췄잖아. 비문학 다 나온다면 나오잖아. 그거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 영상 보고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자료 올라간 거 있어. 그것도 푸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염물질 또는 탄소 저감, 이건 반드시 시험에 나옵니다. 됐냐? 자, 우리는 이제 삼십 쪽으로 가볼게요. 자, 삼십 쪽에 봤더니 삼 번의 보기 박스를 먼저 풀면서 풀었지? 자, 봤더니 가의 시적 공간은 연속성이 있대요. 그럼 가시에서는요, 공간을 중심으로 해석하는데 그 공간은 연속적이니까 시간의 순서에 따라 제시될 거예요. 이 말이네. 그냥. 그 다음에 나의 시적 공간은 불연속성을 가졌답니다. 그러니까 공간은 나오지만 불연속적인가 봐. 그러면 이제 어디 해보자. 자, 일단 당신이라는 게 있고요. 이성복 시인이네. 자, 이성복 시인은요, 아, 되게 뭐, 음, 민중시인이라고 칭할 수 있고요. 저 옛날에 그 김대중 대통령 그 밑에서 같이 있었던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옥도 김대중 대통령 가면 같이 가고 막 그랬던 사람이야. 어쨌든 간에 이성복은 우리가 한 민중시인 정도 하자. 민중시인이라고 한다라면 대부분 뭐야? 더불어 사는 삶. 그죠? 더불어 사는 삶. 또는 뭐 똑같은 말이긴 하지만 소외계층을 대변합니다. 소외계층을 대변해주는 그런 시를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성복 쓰면 아하, 바로 더불어 사는 삶 또는 소외계층을 대변한다 뭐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 라고 그냥 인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신이라고 했네. 공간을 중심으로 보라고 그랬고요. 시간적 순서에 따라 제시될 거라고 얘기를 알려줬어요. 읽어볼게요. 이른 아침 차를 타고 나가보니 아낙네들은 얼어붙은 땅을 파고 무시를 갈고 있었습니다. 그럼 시적 대상은 바로 뭐냐면 아낙네들이네. 그죠? 아낙네들. 동그라미 쳐볼게요. 시적 대상. 이성복 시인임을 봤을 땐 이 사람은 소외계층이 아닐까라고 일단 추측해보고 결론도 맞아요. 소외계층입니다. 근데 얘들은 땅을 판대요. 그럼 어떤 노동을 하고 있는데 얼어붙은 땅을 판다고 했으니까 세모 쳐야겠네. 그죠? 그러니까 노동 환경이 열악하겠죠. 열악한 노동 환경. 너무 힘들어. 힘들어요. 얼어붙은 땅을 파고 무시를 갈고 있었습니다. 아, 노동하고 있어요. 되게 힘겨운 노동, 노동이야.
그네들의 등에 업힌 아이들은 고개를 떨군 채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애도 없고 하네. 그죠? 오, 되게 뭐 열악하네. 남정네들은 어디 갔는지, 남자들은 어디 갔는지 보이지 않았습니다. 논두렁에 불이 타고 흰 연기가 천지를 둘렀습니다. 그러면 지금 공간이라는 곳은 바로 논두렁에 있구나. 지금 논두렁에서 아낙네들을 만났는데 얘들은 무척 힘겨운 노동 중이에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 진흙길을 따라가다가 당신을 만났습니다. 어? 이번에 다시 동그라미 당신. 그러면 지금 이건 시간적 순서에 따라 제시된다고 그랬잖아. 아, 논두렁에서 아낙네를 만났고 진흙길 가다가 당신 만났어. 당신 뭐 하나 볼게요. 무릎까지 오는 장화를 신고 당신들은 아직 물이 마르지 않은 뻘밭에서 흙투성이로 연뿌리를 캐고 있었습니다. 물이 마르지 않은 뻘밭 세모 쳐볼게요. 아까는 얼어붙은 땅을 파니까 되게 열악한 노동, 노동 환경이었잖아. 요번은 물도 마르지 않은 뻘밭이래요. 그럼 어떻게 해요? 발이 쭉쭉쭉 빠질 거 아니냐. 이것도 열악한 노동 환경이죠. 그럼 당신은 뭐 하고 있냐? 연뿌리 캐고 있대요. 혹시 당신이 찾는 것은 연뿌리보다도 질기고 뻗센 당신의 상처가 아니었습니까? 아, 원하는 것을 얻는 게 아니었네. 아까 무씨를 갈고 있고 연뿌리를 캔다고 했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사람들이 뭐 했다? 무씨와 연뿌리가 아니라 상처를 받았을 거라고 생각하나 봐. 그 수확물을 얻는 게 아니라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얻었다고 생각하네. 삽에 찍힌 연뿌리의 동체에서 굴다란 물관 구멍을 통해 사라진 것은 도로뿐인, 도로라는 건 헛수고 헛됨 이거거든요. 헛수고 헛됨뿐인 한 생애가 아니었겠습니까? 내가 지금 아낙네와 당신을 보면서 연민의 마음을 갖고 있네. 어휴, 힘들게 노동했지. 근데 너는 얻은 게 없지. 어휴, 불쌍해. 이런 거야. 목청을 다해 불러도 한사코 당신은 삽을 찍어 얼어붙은 연뿌리를 캐고 있었습니다. 헛된 수고가 계속 지속되고 있나 봐요. 음흠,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자. 자, 일단 두 명을 만났습니다. 그죠? 처음에 아낙네를, 아낙네들을 만났고, 그 다음에 이건 시간의 흐름이라고 했죠? 공간의 흐름에서 여기서 이동을 해서 누구를 만났냐면 당신을 만났어요. 지금 어떤 상태냐면 이동을 좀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을 내가 좀 관찰하고 있는데 되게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 행복한 사람들이란 표현이 아니라 내가 연민의 마음을 가졌으니까 당신과 아낙네들은 우리가 보호해줘야 할 사람이니까 동그라미를 쳐볼게. 아낙네들은 노동의 장소는 논두렁인데요. 얼어붙은, 얼어붙은 뭐지? 땅이라고 했냐? 뭐라 했지?
땅이네. 얼어붙은 땅입니다. 그죠? 얼어붙은 땅에서 얘가 지금 하고 있는 건 뭐냐면 무시를 갈고 있대요. 그러니까 노동 환경은 되게 열악한 곳에서 지금 뭐 하냐면 무시를 갈고 있대요. 무시를 갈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어떠냐면 물이 뭐라죠? 마르지 않은 뻘밭이구나. 물이 마르지 않은 뻘밭입니다. 물이 마르지 않은 뻘밭이니까 아까 얼어붙은 땅과 같이 아주 열악한 노동 환경이지. 여기에서 뭐 하냐면 연뿌리를 캔대요. 연뿌리를 캠, 캐고 있네. 요런 것을 지금 화자가 관찰을 하고 있어요. 근데 되게 불, 불쌍하게 생각하고 있죠. 연민의 마음이겠죠. 화자가 이것을 관찰을 하고 있는데 요 관찰의 마음이 어떠냐면 연민의 마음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평가하냐면 그 아낙네와 당신들은 원하는 무시라든가 연뿌리를 가진 게 아니래요. 이들의 삶들은 어떻게? 도로뿐인, 도로뿐인 노동의 삶이군요. 노동의 삶이다라고 합니다. 도로라고 한다는 건 아까 뭐냐면 헛됨, 헛됨, 헛되이 수고하고 있는 거야. 고생은 죽도록 하고 있는데 얻는 것은 없어요. 이 말인가 보죠. 헛되이 수고하고 있대. 고생은 죽도록 하는데 정작 얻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말이네. 다음 두 번째는 고층 빌딩 유리창, 빌딩 유리창 닦기의 편지. 고층 빌딩 유리창 닦기의 편지 한번 해볼게요. 김혜수는 지금 현재 살아있고요. 그죠? 살아있고, 김혜수는 살아있고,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은 대부분 뭐야? 여자니까 어떤 여성, 여성 해방적인 이런 것도 쓰, 쓰기도 하겠고요. 대부분 요즘 사람들은 다 더불어 사는 삶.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요즘 트렌드는 시는 다 더불어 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 결론부터 얘기하면 고층 빌딩 유리창 닦기는 어떻게 써요? 되게 소외계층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뭐겠어? 당연히 바로 뭐야? 우리 시대의 소외계층이겠지. 그럼 당연히 얘들이 어떻게 써? 편지를 쓴대요. 어떤 편지겠어요? 아, 나는 소통하고 싶어요. 이런 거겠죠? 그죠? 소통을 원하겠죠? 소통을 희망할 겁니다. 즉 나는 소외계층인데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아 나 좀 봐줘. 나와 같이 살면 안 될까? 뭐 이런 게 아닐까.
다음. 저녁에 해가 뜨고 아침에 해가 집니다. 야, 저녁에 해가 뜨고 아침에 해가 진대요. 뭐 이거 역설적인 내용이네. 일단 마 모순이 되니까 역설적인 내용은 맞습니다. 근데 해석을 한번 해볼게. 제목이 유리창 닦기라니까. 자, 이게 고층 빌딩이에요. 그래서 고층 빌딩에 이렇게 유리창 닦기가 이렇게 매달렸다고 쳐보자. 그죠? 어, 이거 잘 그렸나? 이렇게 매달렸다고 쳐보자. 매달렸어요. 자, 그러면 아침이면 어떻게 해야 돼? 아침이면. 아침이면 해가 여기서 이렇게 뜰 거 아니냐. 그죠? 이거 너무 낮나? 해가 여기 있을 거 아니냐. 그럼 나는 이미 새벽같이 올라가서 고층 그 빌딩 닦고 있거든요. 내 밑에 있죠. 그러니까 아침엔 해가 지는 거야. 내 밑에 있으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해가 뜨는 건 어떤 거야? 내가 평지에 있으면 해가 뜨는 건 나보다 위에 있는 게 해가 뜨는 거잖아. 그죠? 근데 나는 새벽같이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해가 밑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침에 해가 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됐니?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 가겠죠. 그죠? 해가 쭉 가겠죠? 그러면 저녁에는 어떠냐? 저녁에는 이제 해가 여기 있다고 칠게. 해가 여기 있다고 칠게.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거야? 이제 내려왔어요. 여기서 이제 내려와야겠지. 다리가 몇 개지? 두 개지. 두 개. 자, 이렇게 내, 내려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써? 나보다 지금 어디 있어? 위에 있죠. 그러니까 저녁에는 지금 해가 저기 있는 거야. 원래는 해가 이렇게 떠서 이렇게 지는 건데 여기 있으니까 해가 뜬 것처럼 보이죠. 나보다 위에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새벽같이 이랬다가 거의 저녁 무렵에나 일이 끝나는 그런 모습인가 봐요. 아, 불쌍하다. 해가 지는 아침에, 거기 네모 쳐볼게요. 해가 지는 아침. 그 다음에 한 년 내려가서, 즉 삼 년에 해가 뜨는 저녁, 거기 네모 쳐볼게요. 두 개가 일정 대조적일 겁니다. 그죠? 해가, 해의 위치도 좀 대조적이고요. 한번 볼게요. 해가 지는 아침에, 아침은 아침이지만 해가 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내 눈에는, 유리창 닦기 눈에는. 그게 누군데? 나, 나. 유리산을 오르며, 아, 고층 빌딩을 유리산이라고 표현했네. 나는 바라봅니다. 깊고 깊은 산 아래 계곡에 햇살이 퍼져지는, 퍼지는 광경을. 그러면 산 아래 계곡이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지금 뭐냐면 여기를 계곡이라고 생각하나 봐요. 여기를. 그러니까 지금 얘는 여기를 바라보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나름대로 이 계곡을 바라보는 것은 여기에 편입하고자 하는 겁니다. 들어가고 싶어요. 편입하고자 하나 봐. 나도 편하게 저 계곡에 있는 아주 일반적인 집에서 편하게 살고 싶은가 봐. 그죠? 부러우니까 바라보는 거겠죠.
해가 뜨는 저녁엔 여기 있어, 여기. 유리산을 내려오며 내려왔어. 나는 또 바라봅니다. 또라고 했으니까 반복의 행위를 강조하고 있죠. 반복의 행위를 강조한다는 건, 내가 반복한다는 건 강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바라보는 것을 나는 긍정적으로 인식하나 봐. 깊고 깊은 저 아래 계곡에, 또다시 계곡 나왔습니다. 계곡에 해가 지고 석양에 물든 소녀가 붉은 얼굴을 쳐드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도치법이 쓰였네. 그러니까 도치법에 쓰였으면 강조하는 건데 뭘 강조해? 바뀐 놈 바라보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즉 계곡을 계속 바라봅니다. 뭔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 곳인가 봐. 이윽고 두 개의 밤이 찾아오면, 밤이 두 개라고요? 아, 일단 어떤 밤이냐면 빌딩 안에 있는 밤도 있고요. 여기 빌딩 밖에 있는 밤. 그러니까 나와 처지가 다른 거야. 그죠? 빌딩 안에 있는 사람은 기성세대, 기, 뭐 기존에 있는 기성세대라면 빌딩 밖은 나지요. 소외계층. 또는 뭐냐면 빌딩에 매달린 삶 또는 계곡에 있는 삶이겠죠. 그죠? 빌딩에 매달린 삶이 소외계층이 사는 곳이라면 계곡은 긍정이겠죠. 얘가 지향하는 곳, 가고 싶은 곳. 두 개의 밤이 오면 나는 한 마리 풍뎅이가 됩니다. 그러면 그 풍뎅이는 바로 화자의 분신이군요. 나는 풍뎅이. 그리고 당신들의 유리창, 유리창문에 달라붙었다가 그 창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소통하는 거네. 나는 어디로 들어가고 있어? 이쪽으로 들어가고 싶은 겁니다. 그죠? 여기가 빌딩 밖이라면 내가 가고 싶은 건 어디야? 빌딩 안으로 편입하고 싶은 겁니다. 들어가고 싶어요. 또는 뭐냐면 소통하고 싶어요. 나는 거기에서 소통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렵게 창문을 열었어. 어, 이제 소통하나 보다 했더니 또 다시 창문. 다시 열면 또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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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결국 뭐야? 소외계층과 어떻게 해서 단절되어 있군요. 그죠? 더 이상 얘기할 수가 없나 봐. 밤새도록 창문을 여닫지만 창문만 있고 방 한 칸 없는 사람들이 산 아래 계곡엔 가득 잠들었습니다. 아, 이 계곡엔 뭐 있냐면 창문은 잔뜩 합니다. 창문은 잔뜩이에요. 그러나 뭐야? 그러나 뭐는 없어? 방은 없어요. 창문이라는 것은 단절시키는 존재구나. 소통하지 않으려는 단절시키는 마음들은 많고요. 정작 방이라는 건 하나도 없대요. 그럼 소외계층을 받아들일 마음이 없나 봐. 말은 창문이 있어서 야 보이지? 언제든 들어와 라고 했는데 사실은 못 들어오게 하나 봐. 밤새도록 닦아도 닦이지 않는 창문이랍니다. 닦이지 않는데요. 들어갈 수 없어. 소통 갈망하나 하지 못하나 봐. 두드려도 열리지 않는 창문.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두꺼워지는 큰 고래 잠이랍니다. 점점점 두꺼워진다는 건 뭐냐면 이제 소외계층과 기존의 삶이 점점점 멀어지나 봐요. 두꺼워지니까 유리창이.
나는 늘 창문을 닦으면서 삽니다. 늘 가난한 노동의 삶이 시작됩니다. 저녁에는 해가 뜨고요. 아침엔 해가 져요. 그 높은 곳에서 나는 당신들의 창문을 닦으며 삽니다. 하지만 당신들에게 편입하진 못해요. 이런 얘기네. 자, 그러면 다시 상황을 해볼게. 자, 일단 빌딩 밖의 삶이 있고요. 빌딩 밖, 그 다음에 빌딩 안이 있군요. 빌딩 안. 자, 요것은 뭐로 나눠져 있냐면 창문, 그놈의 창문이죠. 창문이 계속 있습니다. 이건 단절을 시키는 이런 거였네. 자, 빌딩 밖이 소외계층들이 살고 있으니까 부정, 빌딩 안은 내가 좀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지금 어디 있냐면 빌딩 밖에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마, 나는 마치 뭐와 같은 존재냐면 풍뎅이래요. 나라는 인간은 한 마리 풍뎅이랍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써요? 이 창문을 계속 두드립니다. 두드려요. 아, 아니, 들어가보자. 먼저 들어가보자. 들어가고자 합니다. 들어가고자 해요. 하지만 들어갈 수 없죠? 들어갈 수 없어요. 그 다음에 그 창문을 끊임없이 닦아요. 하지만 닦이지 않는죠? 그죠? 아, 닦고자 해요. 닦고자 해요. 하지만 닦이지 않아요. 즉, 이 말은 소통을 하고자 하는데 소통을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어, 그래. 그러면 다시. 자, 이 빌딩 안에는 도대체 누구냐면 당신들이 있습니다. 당신들. 당신들이 있고요. 그럼 정리하면 나라는 것은, 나라는 사람은 소통하고자 해요. 소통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면 당신들이라는 놈들은 어땠냐면, 아, 창문은 있어요. 창문은 있으나 뭔 없어? 방은 없어요. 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창문은 있다는 건 뭐냐면 계속 단절만 요구하고요. 소통하고자 하지, 소통하고자 하지 않아요. 이런 거였네. 그러면 어디 문제를 또 점검을 한번 해봐야겠구나. 어디지? 아, 짠. 풀고 그 사이에 딱 넣어놔야겠지?